시면서 상당히 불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서로 좀 참고 이렇게 절 잘 따라서 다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지금 이 언론사나 방송사에서 오셔가지고 일제강점기 이게 바로 우리 시작되면서 이제 그 시청이 만들어졌는데 원래 이 자리는 아니고요. 지금 을지로 입구 신세계 백화점인가요? 거기가 원래 시청이 있었어요. 일제강점기 때 경성부청 사라고 합니다. 경성부청. 그런데 서울 인구가 늘어나고 또 그러니까 업무가 많아지고 하다 보니까 바로 여기에 1900 시청을 새로 지은 거예요. 그래서 그 시청 건물이 아주 오랫동안 여기에 계속 있었던 거죠. 그리고 2013년도에 이렇게 신축 건물이 들어선 겁니다. 자, 지금 이제 시청의 역사가 좀 이렇게 좀 이어졌고요. 이건 우리가 많이 봤던 건물이죠. 내부 구조 공간. 이 내부 구조 공간을 그대로 아래로 내려온 거예요. 그러니까 요거를 한번 보시면은 이게 지금 이제 예전에 서울시청 건물이고 바로 뒷부분, 바로 이거죠. 뒷부분에 여기 태평홀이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지금 신관 건물이 같이 함께 이제 그려져 있습니다. 그 신관문이 그려져 있는데 바로 여기에 있던 태평홀의 구조, 내부 구조를 그대로 지하에 옮겨놓은 거예요. 그 지하에 옮겨놓은 게 바로 이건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내부의 구조는 바로 이 구조물이 그대로 지금 만들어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건축에서 뜬 구조 공법이라고 해가지고 건물 자체를 다른 데 이동하지 않고 아래에 있는 것들을 그대로 이렇게 지지대를 만들고 이 내부를 안에 싹 집어넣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들여다볼 수 없고 또 지금 이렇게 행사가 많아가지고 못 보는데 나중에 오시면 이 행사 걷어내면 이렇게 아래로 내려볼 수가 있게 되어 있어요. 여기는 이제 그때 한번 이 태평호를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동하겠습니다.